난 강남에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컸는데 나의 모교는 어딨나 봤더니 청담고인데 잠원동? 왜 청담고가 잠원동에 가 있는 거야?
청담고 입장에서 좀 서운할 수 있지만 그 학부모들은 경기고등학교 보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
너무 리얼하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청담고가 없어진다고? 아유, 그러면 우리 애는 경기고에 되겠네. 아유, 걱정 없어요. 그냥 가세요.
백만 동문들이여 일어나라! <laughs> 학교 이름을 바꾼답니다. 위치를 바꾸는 것도 아까 결사반대인데.
청담고를 잠원동으로 이전하는 방안이 시교육청에서 나왔습니다.
잠원동?
두 분 고등학교 나오셨죠?
그럼요.
네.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나온 것 같아요.
학교 <laughs> 학교 다니실 때 통학거리 얼마나 됐어요?
야, 통학거리 초등학교 땐 걸어 다녔는데 중학교 때 걸어서 삼십 분.
네. 삼십 분.
근데 걸어 다녔어요.
음,
네.
그런데 여름 겨울에는 겨울은 추워서 못, 못 걷겠고 여름은 더워서 못 걷겠고 버스를 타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그래도 많이 걸리는데 걷는 것보다 편하니까. 고등학교 그게 사 킬로미터 거리예요.
사 킬로미터.
음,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는 한 팔 킬로미터로 더 멀어져요.
네.
버스 타고 한참 돌아 돌아 통학하고 하교하고 했습니다.
음. 저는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걸어서 다녔어요.
임방글 변호사님.
고등학교도 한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아, 정말 나는 좋다 생각했어요.
오.
저는 버스 타고 이런 게 친구들 아침에 이제 다 고생해서 오니까 아, 또 옛날 생각나네.
어우.
옛날에 그래서 학교에서 뭐 회수권 같은 걸 팔았는데
수건 있었죠?
아, 그 세대예요?
회수권.
저희는 토큰도 썼고 회수권도 썼고 심지어 또 버스에 안내양도 이제 계시던 시절이에요.
죄송해요.
몰래도 타고.
어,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그래서 막 회수권 사고 이런 친구들 보면은 난 저런 거 안 사도 되는데 그래서
<laughs> 네.
어, 날로 다니셨네.
걸어, 음, 걸어 다녀서 좀 편했죠.
네.
네.
근데 보통 아까 팔 킬로미터? 킬로면은 한 이십 리 정도 돼요, 이십 리.
맞아요.
그죠?
야, 그러네요.
이십 리는 그냥 기본으로 걸어 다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옛날, 아, 옛날 어르신들은 네. 농촌에서는 많이 그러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뭐 서울에서 이제 자라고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대중교통수단이 다 있었던 거죠.
음.
지하철은 그때는 이제 없었는데 노선이 버스로 주로 많이 다녔어요.
그 최영일, 최영일 평론가님 그 고등학교 다니실 때는 그 이렇게 뭐라, 뭐라 해야 돼, 뭐라고 하나요?
이십, 이십, 네.
그 지역에 사는 걸로 배정된 건가 아니면 이렇게 시험 봐서 보는 지역 배정?
지역 배정, 저희가 그냥 이제 평준화 세대인데 제가 일 학군인데 일 학군이 넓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멀어요?
여기가 뭐 성북구 일대인데 꽤 반경이 넓고, 근데 버스를 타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쁜 여학생?
그 시간에 타면 그 여고 그 여학생을 만날 수 있어요. 이게 로맨스의 시작이었어요.
벌써 학군 얘기에 로맨스까지 <laughs> 나와버렸는데 십 리, 이십 리 얘기하니까 좀 와닿습니까?
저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외에는 잘 몰라가지고.
아, 민요밖에 모르시는구나.
네.
옛 것에 대한 소중함을 좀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최평론가님하고 저하고는 이제 레트로. 뭐
네.
음.
이게.
제 스스로가 옛 것이죠.
네.
이미.
그다음에 우리 이제 우리 이제 방향이 뉴트로로 가잖아요.
앤티크.
네, 우리 뉴트로로 가고 있는데 본인도 같은 세대면서 꼭 부인하려고 그러는 거 한마디 좀.
레트로로 가죠. 돌고 돌아서. 그 회수권을 알면 이미.
회수권 알면은 누님이신데 왜?
이미 끝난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네.
잠원동에 고등학교가 없어서 그 일대 중학생들은 다 좀 가까이는 반포고, 세화고, 세화여고, 조금 멀리에는 서문여고, 서초고, 서울고, 상문고, 현대고, 압구정고, 한 이십 리 가려면 동덕여고, 양재고까지 배치가 돼요.
어, 네. 어.
이렇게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거리가 팔 킬로미터 되는데 이 학생들을 일로 다니라? 이거 좀 심하지
음.
음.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선거 때마다 핵심 공약으로 잠원동 고등학교 유치를 들고 나왔었습니다. 정치, 정치인들이요.
음.
네.
이게 벌써 몇 년이냐? 삼십 년 됐습니다.
어우.
두둥 삼십 년.
네.
야.
잠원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국회의원께서 제가 누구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각성하십시오. 그래도 학교 유치를 위한 노력이 없었던 건 아니라는 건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임방글 변호사, 잠원동의 고등학교 유치 삼십 년 역사 정리해 주시죠.
네. 네, 삼십 년 역사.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잠원동 육십일 다시 육 일대가 학교 용지로 지정이 됩니다.
음.
헉, 시간이 한참 흘러 이천칠 년까지 옵니다.
네.
자, 이천칠 년 서초고등학교를 이전하자 이런 시도가 있는데요.
음.
서초고 동문들이 삐 안 돼, 무산돼요. 이천십이 년 주민들이 안 되겠다, 직접 고등학교 유치 추진위원회를 만들고 서명을 받습니다. 아, 그러다가 이천십오 년 잠원동 주변 아파트들이 이제 재건축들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교육청에서 야, 지금 고등학교가 문제가 아니야, 초등학교가 들어와야 돼
네.
음.
하면서 제동을 걸고요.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 다시 잠원 스포츠파크 자리에 서초고 이전 방안이 추진되는데 여기선 또 서초고 학부모들이 삐 안 돼요. 추진이 안 됩니다. 그러다가 올해 이천십구 년 서초구가 아닌 압구정동에 있는 청담고 고등학교가 이전을 시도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잠원동 고등학교 유치에 대해서 저는 서초구의 인구 분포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음.
어, 그렇죠.
됩니다.
음.
서초구민이 한 사십삼만 명 정도 됩니다.
네.
서초구는 열여덟 개 동이 있고요.
어.
잠원동 인구가 삼만 팔천 명이에요.
오, 많아요.
어.
이거 지방 소도시나 어느 군 단위 인구보다도 훨씬
엄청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많습니다. 근데 이런 곳에 고등학교가 없다.
없다.
야.
하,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최근 잠원동 이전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고등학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강남구에 소재한 청담고등학교입니다. 두 분, 청담고등학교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근데 청담고가 유명해요.
유명하죠?
유명했어요.
네.
청담고 출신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여기가 원래는 사립고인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이 공립 일반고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근데 청담고 그러니까 또 뭔가 강남의 특수성 때문에 약간 럭셔리해 보이는 거야.
아, 느낌은? 네.
예, 근데 럭셔리한 게 스타들이 청담고 출신이 많아요.
아, 많습니까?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연예기획사가 있는 같은 구역이에요. 아마 그 학교를 다니면서 내가 아이돌이 될 거야, 스타가 될 거야 이런 꿈을 키운 학생들이 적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제일 유명한 건 정유라가 제일 유명해요.
어.
네. 최순실 씨의 딸로 익히 우리가 유명인으로 알려졌죠.
네.
그런데 이 여기가 압구정동 위치하고 있으니까 저는 뭐 이 학령 인구는 걱정이 없을 줄 알았어요.
네. 네네.
그런데 학생 수가 점점 줄고 있다는 게 현실이네요.
청담고 학생 수는 이천십칠 년 팔백육십 명에서 올해 육백삼 명으로 이 년 만에 이백 명 넘게 줄었습니다.
학생 수가 계속 줍니다. 이천십칠 년 팔백이십육 명이었는데 지난해 칠백삼십이 명으로 줄었습니다. 올해는 육백삼 명으로. 그러니까 계속 출산율 영향도 있지만 계속 주는 거예요.
줄어요. 어.
그래서 청담고의 고민도 예, 크긴 한데 왜 이렇게 학생들이 줄어드는 걸까요?
음.
결국에는 학교의 학생들이 줄어든다. 물론 뭐 저출산 이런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출산만 따지고 따지기에는 너무 감소폭이 크단 말이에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다 줄긴 한데 거기 더 줄으니까.
네, 지금 뭐예요, 뭐 작년에 작년에 칠백삼십이 명이었는데 올해는 육백삼 명이다.
육백, 예.
이거는 너무 급격한 감소거든요.
음.
결국 뭘까? 학교가 인기가 없는 거 아니냐. 그럼 왜 인기가 없느냐?
인기라면? 네.
고등학교의 인기는 뭐로 가늠이 되겠습니까? 대학 진학률
아.
아하.
아닐까요? 한 통계를 보니까요.
네.
한 그 입시학원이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에 <clears throat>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공시된 자료를 분석을 해봤더니 서울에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의 대학 진학률이 평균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된대요.
음.
그런데 서울에서도 이 강남구, 강남구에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의 대학 진학률은요, 사십육 점 팔
오.
음.
퍼센트라고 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 서울 강남구 일반계 고등학교에 바로 이 청담고가 들어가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 아유 뭐야, 대학 진학률이 떨어지네, 인기가 없어졌다, 아, 인기가 좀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그 말씀을 디테일하게 한번 분석을 해보면 어떤 결론에 도달할 수 있냐면, 아, 강남에 있는 학교라고 다 인기 있는 게 아니라 특목고 중심으로 가는구나.
네. 음.
예, 국제고, 외고, 뭐 과학고 다 영재고 쪽으로 가다 보니 일반고에 갈 학생들이 뺏기는 거야.
그렇죠. 음.
같은 구역 내에서 줄어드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이 구조적인 문제. 아, 공립 일반고가 강남 내에 있다는 이유로 오히려 역차별을 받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하나 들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집값 문제 때문에 그러면 공교육에 우리 아이를 맡기고 싶은 젊은 사람들이 이 지역을 떠나게 되는 거죠.
어, 집값은 어떤 부분에서? 네. 네네.
그러니까 인구는 감소하지 않는데 전체 인구는 주로 이 학령 인구를 키우고 있는 젊은 학부모들 또는 중년 학부모들은 외지로 떠나게 되는 일종의 학부모 가족, 학생 가족 젠트리피케이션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음.
네.
의심도 해볼 만합니다.
네. 충분히 이해됩니다.
네.
지금 이제 청담고 사정이 이렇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학생 수가 자꾸 줄고 인기가 시들하고 이런 가운데, 자, 그러면 잠원동 이전을 하는데 좀 적당하지 않겠느냐 이런 논의가 있어서 행정적 절차를 좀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서울시 교육청하고 서초구가 잠원동 고등학교 유치를 위한 이제 업무 협약을 맺고 긴밀히 논의 중인데요. 청담고에서는 이미, 이미 학부모에게 아, 청담고등학교 우리 이전해 마라 설명회를 가졌고 얼마 전에 찬반 투표를 가졌습니다. 찬반
음.
어.
투표했던 거 아시죠?
네, 알아요.
결과 알려주세요. 결과.
결과는 절반이 넘으면은 이 이전 계획이 확정이 되거든요. 이전되는 게.
과반 찬성.
네, 그런데 과반을 넘었다는 지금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된 거는 아니지만 과반이 넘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면 이제 남은 거는 일사천리 아니겠습니까?
아니죠. 그건 아직 몰라요. 왜냐하면 주민 설명회, 주민에만 우선 된 거고.
주민, 주민 설명회를 거쳤고 주민 투표를 거쳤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전한다라는 걸 확정을 짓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뭐 시의회 같은 거 열어서 어, 우리 이렇게 할 것이다.
시의회 같은 데 가야죠. 네.
뭐 예산 문제도 논의해야 되고요. 이런 행정 절차가 남아 있는 거겠죠.
근데 갑자기 거기서 또 반대, 우리 최영일 평론가 같은 분이 툭 튀어나와서 반대.
어, 아니요. 저는 반대하지 않아요. 저는 반대하지 않는데 무산될 거예요.
아, 반대해 주셔야 되는데. <laughs>
저는 반대하지 않지만 무산될 거예요. 지금 이제 임 변호사님이 참 이게 세상을 참 착하게 사셔요.
음.
뭐냐면 어우 과반 넘었대 이런 걸 우리가 흔히 흘린다.
음.
어, 뭔가 좀 이제 쏠림 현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음.
지금 잘 보세요. 이게 원래 이해관계가 없는 사람이 더 무서워. 제가 보기에는 잠원동 주민들은 고등학교에 대한 수요가 있어요.
있죠.
어, 좀 왔으면 좋겠다. 청담고도 어, 있던 데서 계속 버티니까 점점 밀리는데 학교가 좀 새롭게 심기일전 해볼까? 양쪽의 이해가 그 어느 때보다 삼십 년 만에 맞아떨어져서 옮길 수 있을 것 같죠? 여기서 누가 등장하냐면 동문들이 등장해요.
네.
우리 학교가 있던 곳에 없어지고 거기는 딴 게 서버리고, 그럼 우리가 추억의 공간. 난 강남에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컸는데 나의 모교는 어딨나 봤더니 청담고인데 잠원동? 왜 청담고가 잠원동에 가 있는 거야? 막 이러면서 별거 아닌 거에 또 이렇게 흥분하면서 동문들은 추억에 기댄다고요.
저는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음.
저도 만약에 제가 오래, 오래전에 다녔던 중학교, 고등학교가 정말 다른, 지- 다른 그 행정구역으로 옮겨진다고 하면 저도 아쉬운 마음이 클 것 같거든요.
어.
근데 그것과 저의 목소리보다 사실 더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은 앞으로 거기에 하- 학교를 다닐 예정인 분들이에요.
학교 갈.
그러니까 거기에 학교를 다닐 예정인 아이들을 둔 학부모들, 그 학부모들의 목소리가 저는 더 크게 작용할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그 청담고 주변에 있는, 그러니까 거기에 청담고를 갈 수 있을 그 확률이 있는 그 아이를 둔 학부모들의 입장은 사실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청담고 입장에서 좀 서운할 수 있지만 그 학부모들은 경기고등학교를 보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리얼하게 얘기한 거 아닙니까?
청담고가 없어진다고?
네.
아유, 그러면 우리 애는 경기고에 되겠네. 아유, 걱정 없어요. 그냥 가세요. 라고 한다는 거예요, 학부모들이.
아, 그런 얘기가 있긴 해요.
예, 한쪽에서 그런 얘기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상황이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동문들의 반대도 무시 못할게요.
네네.
이천칠 년에 서초동에 있는 서초고등학교, 서초고등학교 일로 한번 오자,
음. 아, 올 뻔했는데.
네.
잠원동으로 오자 했더니 서초구 동문들이 막 크게 반발하게.
음.
이제 상황이 좀 다른 것은 여기가 이제 남녀공학인데 서초고등학교가.
음.
근데 이제 여학생들이 만약에 잠원동으로 가버리면 여학생들이 갈
어.
그렇죠.
고등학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때만 해도 이제 뭐 아랫돌 빼갖고 뭐 윗돌
서초동 쪽에.
음.
괴는 뭐 하석상대 형식으로 했었는데.
어. 아, 그러니까 저는 이 일을 겪었어요. 제가 다녔던 고등학교가 길음동에 있었는데, 전 일학군이라 강북인데 길음동에 있었는데, 이 지금 최근에 보니까 중계동에 가 있어, 학교가.
네. 네.
그 내가 친구들한테 어떻게 된 거니 친구들아, 왜 길음동에 있던 우리 모교에 있는 아파트가 빼곡하게 서 있고 오랜만에 가봤더니 우리 학교는 없어진 거야.
음.
그랬더니 야, 중계동으로 이사 간 지가 벌써 몇십 년 됐어. 그래서 그때 그때 그걸 알려줬으면 어 내가
이거 봐, 학교에 관심도 없어. 선배가 학교에 관심도 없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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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laughs>
농기구를 들고 가서 막았을 텐데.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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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관심도 없어.
아, 내가 바쁠 때 깜빡 옮겨버렸더라고요.
네.
네.
자, 청담고 이전에 대해서는 아까 임방글 변호사 설명해 주셨는데 주민들은 좀 반기는
네.
음.
봤습니다.
네.
근데 학교를 이전한다 하는 게 뭐 단순히 뭐 돌 갖다 옮겨놓고 바둑알 옮기는 거 이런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요.
부지, 학교 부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서울시가 갖고 있는 게 이 잠원 스포츠파크 부지고요.
음.
서울시 이 교육청이 갖고 있는 게 지금 종로구 경희궁지예요. 이 종로구 경희궁지에는 지금 서울시 그 시교육청 청사가 있거든요.
네.
어.
근데 이 두 이 토지를 맞바꾸는 겁니다.
어.
어, 그럼 시교육청 청사는 어디로 가지? 이전 계획이 있대요. 다른
아, 그래요?
아.
데로. 그래서 이렇게 맞바꿔서 어, 이 청담고가 세워질 부지를 확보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잠원 스포츠파크가 있는 곳에. 그리고 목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사 년 후에요.
근데 이 대토지 거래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어요.
아니 참 이분은 변호사인데 순진해.
네. <laughs>
어떻게 하는지 나 모르겠어 지금. 걱정돼 막. 내 사무장으로 들어갈까 봐. 지금 아니 생각해 보세요.
아니.
네.
자, 잠원 스포츠센터 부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경희궁지가 종로구에 있어요.
네.
이걸 맞바꿔.
네.
그럼 스포츠센터는 경희궁으로 가나? 잠원동 주민들은?
아이고, 이 사람.
아니, 좀
수, 잠원동 주민들은 운동하러 경희궁으로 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다 용도가 의미가 있어서 공공부지들을 만들어 놓은 건데 그렇게 쉽게 맞바꾸는 게 이뤄, 이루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게 세대마다 욕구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학부모 세대는 어, 학교가 들어오는 게 제일 좋지. 근데 또 이미 자녀들 다 출가시킨 어르신들은 집 옆에 수영장이 있어야 좋다고요. 이런 요구들을 다 맞추기가 쉽지 않아서 저는 이게 의미가 없거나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주민들의 요구를 일치시키기가 쉽지가 않으다.
쉽지 않다.
이게 다 일치시켜요.
그래서 깨질 것이다.
그러나 학교가, 학교가 들어오면 또 여기 집값이 오를 거야.
망하기를 내가 원하는 건 아니지만. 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만하시죠 이제.
뭐.
어쨌든 삼십 년을 끌어왔던 것이 최근에 와서 이제 좀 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희망을 갖는데, 하나 부탁드릴 것은 선거가 가까웠기 때문에
네. 음.
아.
또 공연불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이 좀 들긴 합니다.
아.
음.
하지만 어, 믿습니다. 이 대목에서 한 번 더 논의를 해볼 것이 청담고등학교 명칭을
네.
아.
그대로 쓸까 말까.
아, 좀 어려워.
아니, 의견을 내세요.
이상하잖아요.
딱 쓰, 쓰고 말아.
그러니까 서초구 잠원동 청담고등학교.
어.
좀 어색하지 않아요? 서초구 잠원동 잠원고등학교가 맞지 않아요?
잠원고등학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좀 이름을 바꿔야 한다.
네, 이름 바꾸자.
아, 좀 어색해서요.
백만 동문들이여 일어나라! 학교 이름을 바꾼답니다. 위치를 바꾸는 것도 아까 결사반대인데 내 추억이 사라지는데 이제 나는 청담고 졸업생인데 갑자기 학적부를 떼니까 어? 내가 왜 잠원고 졸업생이 돼 있는겨? 잠원고 일 회 졸업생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복잡한 문제인데 제가 나온 고등학교가 서라벌 고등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야, 너 경주에서 학교 다녔구나. <laughs> 서울이야! 이게 학교가 계속 바뀌다 보면 이 저 신라시대 서라벌이 강북까지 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이름 바꾸면 안 된다. 혼란이 초래되겠지만
뭐 이름까지는 양보할 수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이름까지는 양보할 수 있지만 응, 제 생각에는 뭐 어색하다.
아, 전략인가?
어색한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서 뭐 이름 정도야.
음.
워낙, 워낙 그만큼 잠원동 주민들은 지금 애, 애, 그러니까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도 저 솔직히 말해서 저희 아파트 단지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거든요.
그렇죠. 학수고대했죠. 얼마나. 예.
초등학교, 중학생 많이 봤는데 저 고등학생 못 본 것 같아요.
고등학교 학생들 일찍 학교 가요. 그래서 못, 그래서 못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못 봤구나.
일찍 일어났어요.
근데 이게 참 어쩔 수 없긴 해요. 왜냐하면 저희, 어,
머니까 일찍 나가야겠죠, 그죠?
<laughs>
저희 동네에 이게 있어. 남성 초등학교가 있어요.
네네.
남성 여기 있잖아요. 동작구에.
그렇죠.
근데 거기 여학생도 있어. 그게 문제야. 이름은 할 수 없죠, 뭐.
아, 남성, 남.
아, 남성, 남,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요. 자, 임방글 변호사. 아까 주민 동의, 주민은 이제 이전하자 또 아주 압도적으로 지지를 했다고 했죠?
네. 네, 과반 넘었대요.
네. 그러면 이제 행정 절차가 쭉 남았는데 하여튼 빨리 진행이 돼서 지금 학교 못 가서 힘들어하는 이 중학생, 예비 고등학생들한테 가까이서 다녔으면 좋겠다.
음.
음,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마 이 소식이 전해지고 요 일대에 사시는 지금 학부모님들, 예를 들어 지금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뭐 이렇게 둔 학부모들은 정말 초미의 관심사일 것 같아요.
네.
이거를 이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냐 큰 문제인데.
음, 그럴 것 같아.
그래도 한 일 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러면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세요.